안녕하세요. 오늘은 작은 사장님이 생일 선물을 2차로 주셔가지고 <laughs>
2차. 반갑습니다. 자,
작은 사장님이 준 생일 선물 2탄 언박싱 해볼게요. 끝나지 않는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축.
좋습니다. 아, 네네.
<laughs>
<laughs> 이 친구가 이렇게 작을 줄 몰라서 근데.
그래요?
굉장하네. 얘는 그 친구들이구나. 마다가스카르 와 쿵푸팬더.
오! 쿵푸팬더.
마다가스카르와 쿵푸팬더와 슈렉이 모여있는 친구들입니다.
오! 이거는 드림웍스 세트입니다, 여러분. 이거 봐요.
맞아요.
프라이빗. 네, 마다가스카 펭귄들 중에서 제일 최애캐 프라이빗. 여기 보도 있고요. 보가 뭔가 음과 양의 기운을 모으고 있는 보.
<laughs> 라이언킹인가요?
타이그리스
<laughs>
이 표정이 좋아요.
아, 이 친구 쿵푸팬더네.
이 포즈가 좋다. 시푸사부님 너무 좋아. 우구웨이 사부님도 좋은데 시푸사부님도 좋아요. 슈렉.
얘는 잘 안 섞는데.
그리고 <laughs>
어허, 이거 잘못 만들었네. <laughs> 아하하, 혼자 궁시렁대기 없기.
근데 마다가스카 시리즈는 내가 너무 마다가스카의 펭귄들만 너무 인상적으로 봐가지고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너무 미안하다. 얘네들한테 어떡하지?
키키, 아, 동키.
동키, 슈렉에?
아하, 아, 근데 얘 닮았다, 예린이.
네네, 동키 제가 닮았다고 했잖아요.
맞아.
그 피오나 공주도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무무.
장아찌.
<laughs> 무무가 갑자기.
<laughs> 무무란 얘 이름 약간 여성스러운 이름인데? 진짜 여성스러운 이름인데?
헬마?
아니야. 그리고 장하시는 고양이 멋있는 버전이에요.
기계.
귀여운 버전 아니고 이렇게 드림웍스 세트.
우후, 귀여워. 드림웍 세트.
아, 이거 오디오 너무 물려가지고 편집 지금까지 제가 한 사람 나오는 것만 편집해보고 두 사람이 나오는 건 편집 안 해봤단 말이에요.
자, 피오나도 있네요. 그냥 생으로 올려봐.
<laughs> 자, 두 번째.
그냥 들으세요. 아시겠어요?
<laughs>
<laughs>
오! 오!
이 친구들은
토이스토리 세트. 얘는 3 위주로 있네요.
네.
한번 볼까요?
아, 얘들은 조금 크네요. 마음에 든다. 그래, 사람이 커야지. 이제는 노안이 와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
하나씩 다 뜯어볼까요? 얘네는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
오, 개별 포장이 되어 있네. 일본에서 만들었을까? <laughs>
중국에서 왔는데 일본에서 만들었을까요? 근데 개별 포장이 돼 있는데도 약간 오염이 있는 걸 봐서는 빈티지인 것 같습니다. 얘는 일단 햄이에요.
빈티지가
햄.
햄이라고? 얘 이름이 햄이야?
네, 햄.
아,
얘는 불사이. Run like a wind, bullseye!
지우개로 닦아야 되겠네.
지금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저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laughs>
이거 알코올 솜으로 닦으면 진짜 잘 닦여요. 제시가 있어요.
이야, 곰 크다.
제시 왜 넘어가니, 제시? 이렇게 하면은 넘어가니.
아, 이 친구는 라이터로 좀 찢어드려야 되겠네.
<laughs>
<laughs> 그래야 똑바로 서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눈 기대 놓으면 되죠.
네.
그리고 알린. 얘는 요거 뭐야?
아, 귀엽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토이스토리 3 오프닝에 보면은 앤디가 노는 장면에서 왜 포테이토 부부랑 이렇게 악당으로 나오잖아요. 그 버전이네요. 저 이 버전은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얘는 라쏘예요. 라쏘.
라쏘?
네, Lots of hug 해가지고 많은 많은 hug?
라면 소스. 아하, 이 친구 다정한 친구네.
네.
So sweet.
근데 얘가 빌런이에요. 토이스토리 3에서.
어허.
<laughs> 슬링키 나왔습니다.
<laughs>
슬링키.
<laughs> 이 친구들 균형이 없네.
<laughs>
<laughs>
근데 요런 애들이 가지고 놀기 좋아요. 그리고 렉스는 앞다리가 짧은 게 특징이죠. 그리고 렉스가 어딜 쳐다보고 있는지 모르겠고, 렉스 눈이 조금 이상해. 여러분 그거 아세요? 황광이, 무한도전 황광이? 약간 그런 느낌인데 렉스 눈이 이상해! 이런 느낌? 렉스 게임기를 너무 많이 했나? 자, 이제 버즈.
정신 차려야 되겠네.
근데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B급 감성.
아,
근데 알고 보면은 주문했을 때 사진이랑 다른 거 아니에요?
달라. <laughs> 아니, 이게 대한민국에서 지금 있어야 될 일이야.
왜 그런 경우가 돼요.
넘어갑시다.
<laughs> 쇼핑몰 사진이랑 제품 다른 경우 있죠.
피곤하네.
근데 이거는 물 건너서 왔기 때문에 반품이 상당히 까다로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말도 안 통할 수도 있다.
마음에 들어요. 저 B급 감성 좋아한단 말이에요.
니기니.
버즈. 버즈 누구냐니요? 버즈라니까요. 버즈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에요.
얘들이 좀 아는 애라서. <laughs>
그래요? 그럼 얘는 왜 그래요?
얘는 걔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근데
우디.
이게 너무 지금 내가 너무 좋은 게 일단은 실망스러운 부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실망스러운 부분은 우디 등에는 얼룩무늬가 없어. 앞에만 있어요.
어디 어디?
<laughs> 등에 얼룩무늬가 없잖아.
대박. <laughs> 안 칠했네. <laughs> 이야. 아, 조끼를 입고 있구나, 이 색깔.
이게 얼룩무늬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뒤에도. 근데 되게 마음에 드는 거는 우디 포즈 좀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귀엽게.
아브라카타브라 아니야? <laughs> 내가 이거를 15일을 기다렸다고. <laughs>
너무 귀여워. 내 남자에게 이런 모습도 있다, 이런 느낌.
근데 이 둘이는 다리가 얇아서 그런가 막 제대로 서 있지를 못하는데.
내 남자가 이렇게 귀여운 모습도 있습니다. 역시 제 첫사랑 우디. 이런 모습, 개인적으로 지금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장풍 아니야?
다 마음에는 들어, 다 마음에는 드는데. <laughs> 이거 까는데 작은 사장님이 표정이 뭔가 <laughs> 잘못되었다라는 느낌? 그 사진 있어요?
아니,
주문 사진 한번 보여줘봐요.
싫어. <laughs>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었지. 응, 알고 있어. 그래도 너네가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아는 사람들이에요.
아, 이래 또 이래 놓으니까 또 <laughs> 여기가 또 비슷하긴 한데.
깜찍이. 보여줘, 보여줘요.
비슷하네요.
<laughs>
<laughs>
요런 상품을 주문을 했대요. 근데 그림이랑 똑같은 게 온 것 같긴 해요.
비슷한 것
그럼 이제 이거 토이스토리 보여줘요, 토이스토리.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런 사진이랑 똑같아요. 똑같은 게 왔어요. 응.
괜찮네. 이 친구들 이제 친구가 많아서 좋겠네.
사진이랑 똑같은 게 왔다고요. 아시겠어요? 그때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이거 주문하실 때.
아니 근데 사실은 내가 이거를 제대로 된 제품을 봐도 가까이서 봤어야지. 그렇지. 어?
프라이빗! 프라이빗!
<laughs>
근데 이런 친구들의 장점이 뭐냐면요. 묘하게 계속 보게 돼요. 나를 믿어봐요. 얘네를 보잖아? 이게 예쁘고 잘생긴 애들은 예쁘고 잘생겨서 보는 그런 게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런 애들 솔직히 뭔가 이상하잖아요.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죠? 뭔가 이상해가지고 계속 본다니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고생했어요. <laughs>
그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보면 나 얘가 진짜 짱 마음에 들어. 어디?
가요.
가요. 안녕.